한번 불러볼까요?
음. 근데 이거 저 저대로 부를게요. 막 리듬 안 맞아도 몰라요. 전 원래 <laughs> 저의 스타일대로 어? 박자도 저의 스타일대로 어?
아, 아 네네.
이몸의 스타일대로 할 거라서.
아, 네.
박신이죠, 박신.
네.
박자의 신.
그럼 정신 나간 소리 하나 해도 될까요?
네, 얼마든지요.
항상 닫혀진 문 안에서 살던 제가 그댈 갑자기 만나게 됐죠.
저도 같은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요, 항상 저의 자리를 찾아 헤, 헤맸었죠. <laughs> 조금 파티에 갈 때나 작은 모임에서.
어, 왕자님. 하지만
하지만 이젠 달라.
그댈 만나
처음 느껴보는 특별한 기분. 사랑은 열린 문. 사랑은 열린 문. 사랑은 열린 문. 우리 우리 함께. 사랑은 열린 문.
저기요! 우리 두 분 결혼 못 하시겠네요.
둘이서 함께.
아니야! 아니야! 지금이야! 지금!
셋, 둘이서 함께.
지금! 넷! 뭐야?
다 먹어볼까요? 샌드위치! 그만하려고 했는데.
비슷한 사람은 아!
약속! 찌찌뿌!
생각하는 게 같다는 거
한마디로 운명이야.
우리는
천생연분.
잘 가라.
잘 걸어.
지난 날 아픔들
이제 돌아보지 않을래. 사랑은 열린 문. 사랑은 열린 문. 너무나 행복해.
우리
함께. 사랑은 열린 문.
아 제발.
정신 나간 소리 해도 될까요? 저랑 결혼해 줄래요?
더 정신 나간 소리 해도 될까요? 아 진짜 싫어요.
아니 안다니까. 원래 안다니까. 근데 일부러 일부러 그런 거라고.
아니, 근데 부키야, 사랑은 조진문이라잖아.
재미를 위해서. 오케이, 잠깐만요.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수정 완료.
뭐야?